안녕하세요. 문지뉴스입니다. 오늘은 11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2014년을 출발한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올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결실 맺는 문지가족 되시길 기도하며 오늘의 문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주일부터 12월 13일 토요일까지 전도 축제 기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베스트를 최선을 다해 섬기고 이역과 지역 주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축제 기간입니다. 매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공동체별로 기도 릴레이를 진행합니다. 오늘 밤은 전도 축제의 밤, 그 두 번째로 기도의 밤으로 보냅니다. 12월 14일 주일 행복나눔 축제 때 많은 영혼이 구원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시다. 다음 주일 밤 한동대학교 글로벌 후원회장이신 김영길 총장님 간증 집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천국의 보좌를 버리고, 천국의 보좌를 버리고 죄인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목적이 뭐냐? 바로 이 땅에 이 타락된 황폐된 이 땅에 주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는 바로 restoration, 재창조하는 그런 역사가 바로 주님이 성육신으로서 이루어졌습니다.
함께하여 기도와 간구로 세계와 열방으로 뻗어나가는 주의 군사가 되도록 합시다. 기도로 마감하는 축복 인생, 기도로 출발하는 기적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100일 작정 기도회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하여 매일 새벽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문지가족 됩시다. 내일은 월삭예배가 있습니다. 세 달의 첫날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오늘 오후 3시 1층 중예배실에서 은사 발견 트레이닝을 진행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인 은사를 발견하고 이를 교회와 나의 신앙을 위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시간입니다. 양육반은 필수 참석입니다. 다음 주일은 성찬식이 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하시고 경건한 마음으로 참여합시다. 지금은 전도축제 기간입니다. 모든 관심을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에게 집중하고 기도와 섬김으로 마음을 변화시켜 하나님 나라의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합시다. 이상 문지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